안녕하세요, 카빛나입니다. 오늘은 오랜만에 인사드리는데 오늘은 사 세대 카니발 구인승이에요. 저희가 어, 판매하는 백팔십 도 눕혀서 이 열하고 삼 열 의자를 눕혀서 하는 그 매트를 이제 영상을 보시고 문의를 주셨는데, 그것보다는 이 열에서 좀 앉아서 더 편하게 쉬고 싶다는 이제 내용을 말씀하셔서 이렇게 의자를 돌려왔어요. 레일 개조나 이런 거 전혀 없이 단지 이 열 의자만 돌렸어요. 저희가 판매하는 사 세대 카니발 구인승 기본형과 똑같이 사용하는데 요, 이 첫 번째 차박 매트만 수정을 한 거예요. 수정을 하고 여기에 이렇게 여기다 테이블 지지대를 놨어요. 어, 원래는 이게 이 의자가 뒤로 해서 등받이가 여기에 있어야 되는데 등받이가 이제 없고 이제 의자를 돌리다 보니까 이쪽에 테이블 지지대를 놓고 첫 번째, 두 번째, 세 번째까지 해서 쭉 해서 똑같이 나오고, 사이즈는 전에는 이백삼십 센티미터였는데 지금은 십오 센티미터 빠지거든요. 그래서 이백십오 센티미터, 총 길이는 이백십오 센티미터고 차박 매트는 세 개로 구성돼요.
사이즈가 빠진 거는 이 열 때문에 그런 건가요?
그쵸? 이 열 의자를 돌렸기 때문에. 근데 전에는 여기 앞에서부터 시작을 했는데 지금 이제 여기 이만큼이 좀 빠진 거죠. 이백십오 센티미터라서 굉장히 넓어요. 그리고 여기 이 열은 아무래도 조금 더 지지가 좀 더 잘 되죠. 이 테이블 지지대를 했기 때문에. 테이블 지지대는 이거 십이 밀리미터 합판이고요. 그 다음에 여기 이게 버팀목 같은 거는 이게 십이 밀리미터 합판이 두 개 들어간 거라 삼백 킬로그램도 뭐 거뜬히 여긴 지지를 할 수 있는 거라 지지는 굉장히 잘 되세요.
이미 스타리아에서 많이 사용하셔가지고
네네, 맞아요. 그래서 고객님들이 이미 이거는 검증된 거라 지지가 뭐 안 되거나 뭐 이러는 건 전혀 없기 때문에 이걸 사용하시다가 또 다시 <laughs> 필요하면 또 구매하시는 분들이 있어요. 이 테이블 지지대만. 그 정도로 이건 되게 튼튼하고 그리고 조립이 가능하기 때문에 오 분이면 설치가 끝나기 때문에 요거는 굉장히 유용하게 쓰실 수 있으세요. 이렇게 먼저 테이블 지지대, 테이블 지지대 두 개, 두 개 놨고요. 그 다음에 이렇게 지지대 삼 번, 네, 이게 이 번이면 이게 삼 번, 그리고 마지막에 이제 사 번, 이렇게 지지대가 필요하고, 이 열에 있는 좌측 우측에 있는 헤드레스트 빼서 이렇게 놓으시면 되세요. 놓고 그 다음에 이렇게, 이렇게 장착하시고 이 단으로 된 지지대 두 개 접히는 거고요. 이렇게 놓고 이 높이에 맞춰서 해야 되기 때문에 여기에 큐브 지지대 두 개가 들어가요.
이 테이블 지지대는 지금 보기에 이렇게 흔들거려 보이는데 매트 놓으면 괜찮나요?
네. 네. 네, 괜찮고 원래는 여기까지 했었어요. 여기까지 해서 완전 딱 잘 맞게 흔들리지 않게 했었는데 잠잘 때는 이걸 세 개를 다 펴고 주-, 주무시면 되는데 이게 옆으로까지 나오면 여기 <laughs> 들고 날 때 너무 불편한 거예요. 이게 바로 여기 있어서.
아, 다리가 걸릴 수 있어서요.
네, 그렇죠. 그래서 일어나서는 얘를 밀어주는 거죠. 이렇게 밀어주면 여기 이제 걸리죠. 두 개를 딱 밀어주고 나서 여기 생활하면 들고 날 때도 굉장히 편리하고 다리도 이렇게 뻗을 수 있고, 그래서 이거를 자른 거거든요.
아. 음.
낮에 이제 의자에서 생활하실 때는 이렇게 넣어서 생활하시면 되세요. 네. 이렇게 하셨을 때가 훨씬 좋을 것 같아서 저희가 여기에 맞춰서 했다가 자른 거예요.
네.
커팅. 두 번째 차박을 먼저 펼쳐주시고, 그리고 여기에는 다 벨크로가 붙어 있어요. 딱 맞고, 네, 이렇게 됐고, 그 다음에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좀 더 이 얘가 여기에 조금 걸리잖아요. 이렇게 놓으면 될 것 같아요.
음.
이렇게 해서 이렇게 쓰시면 되고, 그리고 여기는 조금 높은 게 이제 올라가면 이게 조금 내려가거든요. 몸무게 때문에.
쿠션이라서.
네, 네.
네.
그래서 여기 이렇게 누르면 이렇게 내려가요. 그리고 여기는 너무나 지지가 좀 잘 되거든요. 여기가 이렇게 해서 사용하시면 되고, 다른 거는 전에 거랑 다 똑같아요. 이렇게 쓰시면 되세요. 그래서 총 길이 이백십오 센티미터, 네, 이백십오 센티미터 나오고, 매트에 가방 하나씩 넣을 수 있게 드리고, 테이블 지지대 가방도 또 다시 드려요. 그래서 조립식으로 하시면 돼요. 가방 세 개, 예, 총 가방은 네 개 드려요.
가방은 총 네 개.
다른 건 특별히 없고, 단지 이제는 의자를 돌렸기 때문에 차박 가셨을 때 굉장히 생활하기가 좀 편리하세요. 그리고 이제 앉아서 생활 때는 층고가 훨씬 많이 나오기 때문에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고, 주무실 때만 이제 이거 매트 깔고 주무시면 되세요.
층고가 그럼 팔십사 정도 나올까요?
네, 그렇죠. 똑같아요. 여기 층고는 그냥 팔십사 전에랑 같고요. 그 다음에 앉았을 때는 아무래도 편하게 더 있으실 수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갔다 오셔서 그냥 요렇게 가방에 넣으시면 되고, 그리고 얘는 그냥 펼쳐 놓으셔도 되세요. 평상시에는 이 열만 돌려서 쓰시면 되고, 그랬을 때는 얘를 이제 충분히 뒤로 넣으시면 되거든요. 넣으시고 의자 돌려서 쓰시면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하면은 그냥 이 상태로 다니셔도 되고, 이렇게 하고도 되겠다. 네, 그쵸.
차박 아니고 그냥 간단히 쉴 때는 진짜 좋을 것 같아요.
어, 네, 그쵸. 이제 평상시 때는 그냥 이대로 다니시다가, 어, 애기들은 너무 좋을 것 같아요.
애기들이 너무 좋아할 것 같아요. 애기들은 그냥 바로 누우면 되니까.
어, 맞아요. <laughs> 애기들은 그냥 바로 놓으면 되겠네.
네, 바로.
그리고 안에다가 여기가 비어있기 때문에 짐 같은 거 넣으시면 될 것 같아요. 뒤에도 볼게요.
정리를 하고 큐브는 이 속에도 다 들어가요. 이 속에도 다 들어가기 때문에 이쪽에도 또 짐 같은 거 넣으실 수 있어요. 이 안에도. 이렇게 해서 다니시면 되고, 굳이 얘를 모두 다 철수하고 그러실 필요 없어요. 의자 잘 안 쓰시면 그냥 이 상태로 다니시면 되고, 밑에 짐 넣을 수 있고 위에도 짐 넣을 수 있으니까 이대로 다니시면 되겠어요. 제가 보기엔 의자 돌리는 비용이 좀 나와서 좀 부담이 되시겠지만 활용도는 굉장히 괜찮은 것 같아요. 이제 사 세대 카니발 구 인승인데 내가 개조 없이 사용할 수 있는 차량, 차박도 가고 싶고 간단하게 쉬고도 싶고 얘를 개조를 전혀 못하거나 개조하고 싶지 않아 이런 사람들은 요 매트 한번 새로운 제품이 나왔으니까 한번 도전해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오늘 영상은 고객님이 많이 도와주시고 또 새로운 아이디어를 <laughs> 주셔서 저희가 한번 제작을 해봤어요. 그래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전화 그 다음에 상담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